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프릴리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이 아이언맨을 가지고 뭔가 재밌는 걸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모델링이 되어 있는 소스를 제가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렸고요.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도 같이 저와 같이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만약에 이런 mechanic이나 어떤 object가 있다고 칩시다. 이런 식으로 다, 그죠? 디테일하게 다 분리가 돼 있어요. 이렇게. 그죠? 만약에 이런 이제 object를 가지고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만드는데 어떤 애니메이션을 만드느냐, 이렇게 분리가 되는 애니메이션들을 만들었다고 칩시다. 보통 어떻게 만들어요? 그러면 이게 뭔가 각각 object들이 떨어져 있다가 혹은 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있다가 촥 올라온다든지, 그리고 이 헬멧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열려 있다가 탁 닫힌다든지, 요거는 축을 좀 바꿔줘야 되겠네요. 그죠? 여기는 다 되는데 이쪽이 축이 안 맞아요 지금. 그죠? 요거는 축을 한번 맞춰 볼게요. 이렇게 와야 되겠죠? 그래야지 열릴 때 이렇게 뚜껑이 열리겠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뚜껑이 열린다든지 이런 것들을 내가 애니메이션을 줄 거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통 이런 것들은 다 어떻게 해야 돼요? 키를 일일이 다 줘야 되겠죠. 그러면 도대체 이 수많은 object의 키를 언제 다 주고 앉아있냐 이거죠. 이런 것들, 그러니까 뭔가를 해체하거나 분리하거나 혹은 간단한 어떤 동작들에 대한 애니메이션을 keyframe을 실제로 이 object에 주는 게 아니라 대리 자격으로 어떠한 옵션에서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또 xpresso 가지고 또 한꺼번에 grouping해서 또 관리할 수 있고, 시네마4D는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유연한 tool이기 때문에 이런 방식들을 좀 알아놓으면 여러분들이 작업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한번 봅시다. 일단 먼저 자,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제일 상단 있죠? 그룹되어 있는 곳, 여기다가 캐릭터 태그에 보시면 morph라는 게 있어요. 우리 pose morph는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죠. 뭐 facial 애니메이션 같은 거에 표정 같은 거 만들 때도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deformation에 관련되어 있는 어떤 기능들을 만들 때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일단 pose morph를 줘볼게요. 이런 부분들에 우리가 동작에 대한 애니메이션을 만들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포지션, 스케일, 로테이션은 들어갈 거예요.
포지션, 자, auto key를 끌게요. 스케일 로테이션 들어갈 거고, 이 친구가 제일 상단에 있고 밑에 hierarchy 되어 있는 친구들한테도 영향을 미쳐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hierarchy까지 tick을 해줍니다. 만약에 포인트를 이렇게 움직이실 거라면은, 포인트로 움직이실 거라면은 포인트도 tick이 돼야 되겠죠. 하지만 우리는 지금 PSR과 hierarchy만 움직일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base pose예요. 포즈 0이라고 돼 있는 거를 제가 네이밍을 바꿔볼게요. 포즈 0을 separating이라고 일단 이름을 잡아주고요. 이거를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 이게 선택된 상태에서요. 선택된 상태에서 제가 요거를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분리하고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할게요. 안에 뭐 머리 같은 게 들어가 있네요. 그죠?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스케일 아예 줄여버릴게요. 자, 지금 상태에서 한번 볼까요? 어떤 애니메이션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animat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이걸 tick해줍니다. 그리고 지금 pose separating이라고 되어 있는 걸 움직이시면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다시 edit로 갈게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그래서 뭐 팔 부분도 이렇게 지금 손가락 부분이, 그죠? 이거 떨어뜨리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손가락 부분을 다 따로따로 떨어뜨릴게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부분들도, 그죠? 이렇게 제가 일단 몇 가지 작업을 좀 해 놔 볼게요. 자, 뭐 이런 식으로 해체를 했어요. 뭐 더 복잡하게도 가능하겠죠. 요거를 animate를 한번 줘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굉장히 복잡한 애니메이션인데 쉽게 만들어지죠. 자, edit에서 하나 더 추가시켜 볼게요. 어떻게? 여기서 보시면 add pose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해서 pose인데 이번에는 face rotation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 얘만 잡고, 자, 여기서 이거 선택하죠. 그 다음에 이 마스크만 딱 잡아요. 그러고 제가 이거를 들게요. 요렇게. 자, 다시 pose animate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대고 탕 닫히겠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또 add pose를 하나 더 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이거는 pose all rotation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이 상태로 해놓고 이 전체를요, 제가 360도를 돌리겠습니다. Face rotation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요, 그냥 로테이션이라고 할게요. 이거를 로테이션이라고 해서 포즈 뭐라고 할까요? 이걸 face라고 하고 그냥 자, 요거는 요렇게 돌아가겠죠 또, 그죠? 이렇게 해놓고 하나 더 추가 또 시킬게요. 그래서 이거는 포즈인데 이거는 뭐라고 할까요? Stuff라고 할게요. Stuff rotation이라고 할게요. 그냥 기타 등등의 로테이션을 지칭을 하겠습니다. Base pose에서 요거 포즈들을요, 지금 stuff rotation이죠. 요거를 제가 로테이션을 좀 시켜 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거를 뚜껑을 좀 닫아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상하게 됐네. 요거를 옮겨야 되겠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자, 이렇게 이거는 뚜껑을 열어볼게요. 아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열어볼게요. 나사가 하나 빠져 있네요. 그죠? 이거는 어디서 빠져 있었을까요? 봅시다. 여기서 base pose에서 제대로 돼 있고, 여기서 아, 얘네들이 안 따라가네요. 그죠? 이게 그룹이 돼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봅시다. 이 두 개가 지금 여기 있죠. 요걸 두 개를 이렇게 붙여 놓을게요. 그 다음에 얘네들 두 개가 또 이렇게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얘네들 두 개가 이거죠. 그죠? 그럼 각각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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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거죠. 그럼 이거는 여기다가, 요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하얗게 시킬게요. 지금 위치값이 안 맞아가지고 그런 건 것 같은데 봅시다.
나사가 지금 빠져 있는데, 그죠? 요 나사가 지금 포즈 어디 잡혀 있죠? 아, 로테이션 여기 잡혀야 되잖아요, 지금. 그죠? 이걸 이 상태로 해놓고 지금 17번 나사거든요. 18번이죠. 17번은 18번에다가 하이라이트 시켜볼게요. 17번이 어디 갔을까요? 여기 있네요. 그죠? Reset PSR 한번 눌러줄게요. 그래서 원래 위치에 오도록 제가 수정을 해 놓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볼게요. 아, 만약에 이런 경우가 생겼다 이러면은요, 여기서 주시는 게 아니라 base pose에서 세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Base pose에서 이게 18번으로 가야 되죠. Base pose에서 이걸 18번에다가 링크를 시켜주시고요. Reset PSR 할게요. 한번. 그리고 원래 위치에다가 이렇게 제가 맞춰 놓겠습니다. 그럼 볼까요? 그죠? 닫히죠, 이제. 그리고 37번이 38번에 들어가야 되죠. 들어가고 Reset PSR 한번 하시고 요거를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을게요. 만약에 이런 경우가 생긴다면은 base pose에서 세팅을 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잠시만요. 얘네들 집도 어디 갔죠? Base pose가 이쪽이죠. Reset PSR 하신 다음에 이렇게 세팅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볼게요. 스톱에 가서 오케이, 닫히죠, 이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separating에서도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Separating에서는 이 친구들이 지금 값이 깨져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옮기면서, 그죠? 이 부분에서는 다시 이 친구와 이 친구들 값을 여러분들이 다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가서, 그죠? Pose, separating, 그 다음에 face, all rotation, 그 다음에 stop.
자, 그러면 제가 animate로 가서요, 작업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떨어져 있다가, 그죠? 얘네들도 이렇게 뚜껑이 열려 있을 거고요. 이렇게 해 놓읍시다. 그 다음에 pose rotation은 제가 이렇게 닫아 놓을게요. 자, 그래서 키를 주면 되죠. 이런 식으로 와서 얘가 띵탕 닫히고 한 바퀴 쓱 돌아갈 때 얘가 퀸 하고 탁 열린다. 이런 애니메이션 준단 말이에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해놓고 제가 키를 한번 잡아서 애니메이션 시켜봅시다. 일단 열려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돌아가는 거 어차피 360도니까 상관없을 것 같고요. 닫혀 있다가 열리는 걸로 갑시다. 자, 이 상태로 해놓고 여기다 먼저 키를 줘요. Pose separating에다 키를 준 다음에 한 60프레임에서 이렇게 탁 만들어지게 만들게요. 그죠? 그리고 pose rotation 같은 경우는 여기서 키를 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키를 줄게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제가 여기다가 키를 줬고 다시 100으로 해서 키를 줄게요. 여기서 지금 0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100이 될 거예요. 이렇게. 아, sorry, 죄송해요. 지금 여기다 키를 주는 게 아니라 여기다 키를 줘야 되죠. 엉뚱한 데 키를 주고 있었거든요. 여기서 delete track 하겠습니다. 이것도 delete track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퍼져 있다가 60 정도에서 이렇게 올 거예요. 그죠? 슝 타고 150프레임 정도 줘서, 자, 로테이션만 좀 볼게요. 좀 더 뒤로 갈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 상태에서 탕 만들어지고, 요쯤에서 마스크가 탕 닫히고, 그죠? 요쯤에서는 이 키를 줘서 열리면 되겠죠. 자, 다시 플레이 해볼게요. 이렇게.
그죠? 여기서 뒤가 열리고 마스크가 탕 닫히죠. 자, 지금 굉장히 복잡한 애니메이션인데, 그죠? 굉장히 복잡한 애니메이션인데 간단하게 키 4개 가지고 제어를 했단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4개를. 근데 이거는 지금 순차적으로 주기 위해서 당연히 키를 이렇게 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순차적으로 주기 위해서 당연히 키를 이렇게 줘야 되는 거고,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이 4개를 한꺼번에 동일하게 내가 애니메이션을 주고 싶다. 한꺼번에. 물론 4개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이렇게 주면 되죠. 예를 들어서 delete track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상태로 해놓고 한꺼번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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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끔 만들고 싶다라는 거예요. 나는 동시에. 그럼 4개이기 때문에 동시에 키를 땅땅, 쏘리. 자, 여기다 키를 동시에 4개를 주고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은 이렇게 3번에 되죠. 이런 식으로. 그죠? 근데 이걸 만약에 내가 한 몇십 개를 만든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럼 몇십 개에다 또 키를 다 줘야 되잖아요. 굉장히 번거롭단 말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뭘 사용하느냐? User data라는 걸 사용합니다. 그래서 add user data에 들어가서요. 데이터를 하나 만들게요. 그룹 하나 만들 거예요. 그룹을 따로 만들어서 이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뭐라고 할 거예요? 이름을 아이언맨 뭐 모션이라고 합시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고 add data를 하나 해줘요. 데이터를 하나 만들어서 이것도 뭐 애니메이션 all animation이라고 할까요? all animation 이런 식으로. 자, 데이터 타입은 integer로 가고요. 정수로 integer, 이것도 integer로 가죠. 데이터 타입 integer. 인터페이스를 integer로 갈까요? 아니면 integer slider로 갈게요. 근데 스텝은 1이에요. maximum 100으로 주고요. 그 다음에 디폴트는 0입니다. 그렇게 해서 OK를 눌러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userdata, 뭐 이거는 사용 안 할 거니까 냅두고 아이언맨 이 userdata 사용할 거예요. Manage userdata 들어가시면은 작업을 할 수가 있죠. 리무브 해서 지워버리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아이언맨만 남죠. 다시 manage userdata 들어가서 All Animation 돼 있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제가 expression에서 set driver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다 선택하신 다음에 우클릭 expressions set driver absolute. 어떻게 돼요?
근데 분명히 정수로 줬는데 이 숫자를 높이니까는 뭔가 문제가 생기죠. 자, 자세히 보시면은 정수값이 1일 때 이게 100으로 변해요. 2일 때 200으로 변해요. 자, 이거는 이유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런 오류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의 경우의 수를 보여드릴 건데, 자, 이 경우에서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뭐가 이상해 라고 한다면은 어디를 의심해야 되냐면, 일단 userdata에서 자, integer라고 하는 거는 정수값이에요. 그냥 1, 100 이렇게 수치를 준 거란 말이에요. 정수값으로. 근데 실제로 우리가 움직이는 수는 뭐예요? 100%라는 퍼센트 단위예요. 실제 정수 1과 퍼센트는 다릅니다. 백분율과는 달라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integer 1을 백분율 100%로 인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 그러면은 뭐가 잘못됐느냐? 잘못된 게 아니라 수정할 수 있어요. 어떻게 수정하느냐? 첫 번째, 자, 여기서 range mapper라고 하는 친구 있죠. range mapper를 xpresso 우리가 검색을 해보면 나오죠. range라고. range mapper를 가지고 이 수치값을 조절해 주는 거예요. 최소값과 최대값을. 자, 이렇게 아웃풋을 일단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당황할 필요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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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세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최소값을 제가 100으로 설정을 해줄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똑같이 백분율과 동일하게 움직이죠. 오류가 수정이 된 거예요. 그죠? 이렇게 수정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요거를 제가 지울게요. 그냥 지우고, 자, 여기서 뭐 얘네들 다 0으로 잡아놓고 다시 작업을 해볼게요. Manage userdata 들어갈게요. 그래서 이 친구는 일단 제가 지워버리고요. 여기다가 새로 데이터를 하나 더 만들게요. 그래서 all animation이라고 한 다음에 데이터 타입을 float로 두는 거예요. float는 소수점 자리를 인식하는 거기 때문에 퍼센트로 설정이 됩니다. 그죠? 지금 보시면은 float는 퍼센트죠. 0.1%까지 수가 정해져요. 근데 integer는 어때요? 0.1이라는 숫자가 안 들어가져요. 정수기 때문에 그래요. 소수점을 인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백분율로 우리가 이거를 설정을 하는 거예요. Float로 두고 float slider로 설정한 다음에 백분율로 설정을 해요. 그러고 여기다가 set driver 나머지 친구도 선택해서 expressions에서 set driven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range mapper가 자동으로 생성이 돼요. 백분율 100대 100, 1대 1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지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키를 줘볼게요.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당연히 백분율이 소수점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소수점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두 가지 경우의 수가 다 있기 때문에요. 나는 소수점으로 나오는 게 싫어 라고 한다면은 아까 처음 했던 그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요거는 다 각각의 range mapper가 다 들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떤 걸 선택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정할 수 있는 방향들이 다 마련이 돼 있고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꺼번에 진행할 때는 이렇게 하고 아까 한꺼번에 진행 안 할 때는 별개의 숫자로 키를 잡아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다 일일이 키를 주는 것보다 훨씬 더 깔끔하고 또 정확한 작업이기 때문에 이 작업들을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해체 작업이나 아니면 복잡한 애니메이션을 만들거나 어떤 걸 로테이션 되고 이동해야 되고 뭐 포인트가 움직여야 되고 이런 것들을 만들 땐 요 morph 태그를 꼭 사용을 하시는 거를 습관을 들이시면 좋아요. 그래서 언제든지 많이 추가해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실전에서 응용 가능한 그런 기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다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 또 좋은 강의 내용이 있으면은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